To be now and forever your man. Do I take
그리고 우리 만화방 지하엔 오래전부터 자취하고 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.
Do I promise you?
아이돌 스타를 꿈꾸는 청담불패. 하지만 소속사의 부도로 인해 청담불패란 그룹명이 무색하게 채 데뷔도 하기 전에 일패를 맛봐야 했답니다.
아직 불 안 들어와. 어? 들어왔다.
어?
아주 난리다 난리.
근데 나만 그런가? <laughs> 왠지 클럽에 온 것 같지 않아?
어? 진짜 진짜 클럽 같아.
Oh yeah!
Everybody looking at her, they know right away. You can see it in her movements that the girl don't play.
죽겠다. 방이 좁아서 산소가 모자라니까 한 명씩 하자, 한 명씩. 한 명씩. 너무
Everybody wanna touch it, touch it, and they gonna.
아이고. 뭐야? 창문 열어, 창문 빨리 빨리. 아우. 아우.
미안해. 냄새가 왜 안 가셔?
아, 지 알아서 창문 열어. 냄새가 잘 안 빠지나 봐.
아,
근데 형들 이거 제 방 냄새 아니에요. 원래 소리 나는 방문은 냄새 잘 안 나잖아요.
7, 8.
아우, 야 이거 무슨 냄새야. 아. 아.
어우.
아, 뭐야.
나 진짜 아니야.
아니, 이건 뭐가 아니야. 지난번이랑 냄새 똑같은데. 아, 진짜.
똥 쌌어?
아, 창문이나 열어, 창문, 창문.
어? 형! 이거 봐요.
어우, 아우, 뭐야. 아,
아, 누구야? 이거 봐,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
사장님, 사장님.
잘들 있었어?
네.
그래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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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, 앉아. 야, 근데 니들 뭣들 하고 있었냐?
네, 라면 끓이고 있었습니다.
야, 이 자식들아. 누가 라면 같은 거 먹으래? 한참 큰 녀석들이. 아, 누가 라면 먹으래? 어?
아, 뜨거워. 야, 나는 성장판이 다쳐서 더 이상 클 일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찬밥 없냐? 야, 니들 벽 보고 있어. 야, 이렇게 자꾸 쳐다보면 <clears throat> 더 먹고 싶어지는 거야. 응? <clears throat> 아, 야, 내가 니들 왜 이런 데서 합숙시키는지 아냐? 응?
회사 망해서.
그렇지. 회사가 망했. 야, 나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회사는 다시 열 수 있어. 나 그런 짓 되는 사람이야? 근데 안 하잖아. 왜? 다 너희들 때문이야. 니들 G.O.D 알지? 걔들이 어떻게 떴는지 알아? 토크쇼에 나와가지고 인지도를 확 높인 거거든. 또 토크쇼에 나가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? 눈물이거든. 지난 일, 어려웠던 일 회상하면서 토크쇼에서 울어줘야 그때 또 시청자들이 감동을 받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어? 아, 너희도 한번 울어봐봐. 야, 그렇게 억지로 하니까 뭐 되겠어? 어? 요즘 시청자들은 칼 같아가지고 어설프거나 억지로 하거나 이거 다 한 번에 알아요. 내가 너희들 다, 응? 토크쇼에 나가서 잘하라고 너희들 연습시키는 거야.
사장님, 저흰 그런 것도 모르고.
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아껴, 아껴, 야야, 아껴, 아껴, 아껴. 아, 이 아까운 거를, 야, 나중에 토크쇼 나가서, 어? 그때 울어, 그때 울어. 어? 응? 응? 응?
네.
아줌마 감사해요. 아줌마 사랑해요. 우리 대박 나면 꼭 아줌마 얘기할게요. 꼭 갚을 거예요. 행복하세요 아줌마.
그만하자. 더 배고프다. 아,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?
응가? <laughs> 이거 계속 씹으면 이거 버섯 맛 난다. <laughs> 자네 나랑 아이돌 그룹 세울 생각 없어? 아니, 자네 그 찹쌀떡 할 때 다시 할게요.
꺼내시면서 아이돌 해볼 생각 없나요? 하면 제가 이렇게 딱 받는 그거.
아니야, 이미 먹고 있는 거야.
아, 예.
근데 자꾸 먹으니까 네가 다 들려 그러는 거지.
네.
자네 목소리는 페이소스가 있어. 자네 나랑 아이돌 그룹 해볼 생각 없나? 난 가수 조관우라고. 아니, 가수 조관우래. 좀 배운 PD가 CD를 모르겠어? 야, 그런데 데모 테이프 가져오래잖아. 왜?
심심해서?
야, 내가 웃어버렸다. 죄송해.